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동포 여러분. 오늘이 8월 24일입니다. 오늘이 무슨 날이신지 다들 아시죠? 네, 바로 그 역사적인 한중수교가 이루어진 날입니다. 올해로 28주년을 맞이하게 되는데요. 1992년도 8월 24일, 바로 오늘, 바로 그 역사적인 날입니다. 우리 중국 동포분들에게는 아주 뜻깊은 날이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한중수교 기념일을 맞이하게 되면은 뭐 여기저기에서 많은 기념 행사가 열리고 아주 성대하게 그런 하루를 보낼 텐데요. 근데 이 코로나19 때문에 사실 이 행사를 개최하지도 못하고 조용하게 보내야 되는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씁쓸하기도 하고 좀 안타깝기도 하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래도 지난 21일이죠. 중국의 양제츠 외교 담당 정치국원이 이 부산을 방문을 해서 이 한국의 청와대 국가안보실장 이 서훈 실장하고 장기간의 긴 회담을 가졌습니다. 그래서 모처럼 이 코로나19의 아주 엄중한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이 한중 외교 담당자들이 만나서 이렇게 대화를 나눴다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깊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회담 내용과 관련돼서 우리 동포분들이나 또 한중 관련 활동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많이 관심을 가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회담을 계기로 해서 지금 뭔가 답답한 이 한중 간의 이런 정국을 뭔가 좀 활짝 열어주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기대도 많이 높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 한중수교 24주년을 맞이해서 이 한국 언론에는 어떻게 지금 조명을 하고 있을까 그냥 검색을 해봤는데, 뭐 더러 언론 검색을 보니까 1992년도에 그 8월 24일 그때 당시 상황을 좀 보도한 언론도 더러 있었습니다. 그러나 이 그전과 같이 그런 분위기를 좀 못 느꼈습니다. 그런데 오늘 특별히 한국 언론 사설을 보니까요, 바로 지난 8월 20일 부산에서 열린 외교 고위급 회담 내용을 토대로 해서 각 언론에서 사설로 입장도 표명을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바라는 바도 표명하는 그런 내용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
그래서 오늘은 이 한국 언론 사설을 통해서 본 이 지난 22일 한중 외교 고위급 회담 그 내용을 좀 여러분들에게 분석해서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한중수교 28주년인 8월 24일 오늘을 맞이하면서 그리고 제가 나름대로 또 이 코로나19 정국을 맞이하면서 바라는 바를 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지난 8월 22일 부산에서 개최된 한중 외교 고위급 회담 내용을 살펴보면요. 주요 내용이 한중 FTA 2단계 협상, 또 RCEP 연내 서명, 제3국 시장 공동 진출, 신남방 신북방 1대1로 연계, 그리고 세계 무역기구인 WTO 사무총장 선거, 이런 내용이 주요 논의 내용이었는데요. 덧붙여서 이 코로나19 공동 대응 협력 이런 방안도 좀 얘기를 했고요. 그 고위급 교류 등 한중 관심 현안을 좀 집중 논의를 했고요. 한반도 문제와 이 국제정세 등 이런 주요 내용들을 논의를 했습니다. 이번 회담을 통해서 중국의 관심을 보였던 거는 이 시진핑 주석이 이 코로나19가 좀 잠잠해지면은 1순위로 이 한국을 방문을 하겠다 이런 의향을 밝혀서 또 주목을 받았습니다. 시진핑 주석의 한국 방문으로 방문이 또 중요하지만은 그 방문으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기대하는 바가 있죠. 쉽게 말해서 지금 2017년도 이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인 사드 배치 문제로 한중 그 수교 이후 이 상승 곡선을 계속해서 그렸던 무역하고 이 민간 교류 활동 아주 상승이 됐는데 2017년 이 사드 배치 문제로 인해서 아주 그 한중 관계가 아주 경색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중국에서는 한류를 금지하는 아주 그런 한한령을 발표하기도 해서 정말 한국에 오는 많은 중국인들의 발길이 쭉 끊기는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. 그거로 인해서 관광산업 그리고 여러 가지 한중 문화교류라든가 경제교류 활동들이 다 멈춰서는 그런 상황이 되었죠. 거기에 따라서 한국에 거주하고 계시는 중국 동포분들도 또 어려움을 겪고 많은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요.
어쨌든 이 시진핑 주석이 한국을 방문을 하게 되면은 이거를 계기로 해서 한중 관계에 뭔가 좀 업그레이드 되고 새로운 활력을 되찾게 되지 않겠는가라는 그런 기대가 상당히 높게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시진핑 주석의 방한이 우리 동포뿐만 아니라 한중 관련 활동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상당히 기대를 많이 갖는 부분이 있는데요. 역시 이 코로나19에 의해서 지금 발목이 붙잡혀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면 각 언론사의 사설 제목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서울신문입니다. 시진핑 조기 방한 합의, 할 말은 하는 외교해야. 또 한국일보, 미중 균형외교 과제 확인시킨 양제츠 방한. 국민일보, 미중의 한국 줄 세우기 우려, 균형외교 더 굳건히 해야. 동아일보, 미중 경쟁 속 중국의 접근, 시진핑 방한 조바심낼 필요 없다. 세계일보, 미중 사이의 전략적 외교 숙제 남긴 서훈 양제츠 회담. 그리고 또 한국일보가 양제츠 방한, 북통치 변화 한반도 정세 주시해야. 조선일보, 서울 피한 중외교위원 방한, 왜 이유도 안 밝히나. 매일경제, 양제츠 방한, 줄타기 외교 대신 분명한 원칙 갖고 대응해야. 이 사설 제목만 보면은 이 한국 언론이 주요하게 어디에 관심을 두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특별히 미국과 중국 관계 속에 놓여 있는 이 한국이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를 이렇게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미국과 중국 관계, 현재 그 2017년 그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으로 본격적으로 이 미중 무역 전쟁이 벌어지고 있죠. 현재는 뭐 신냉전이다 할 만큼 아주 첨예한 갈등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미국은 중국을 배제한 경제무역 체제를 만들려고 하는 경제 네트워크를 만들고 여기에 이제 한국 보고 이제 동참을 하라 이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죠. 그리고 또 한반도에 중국을 겨냥한 그 핵미사일, 또 중거리 핵미사일도 배치하겠다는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그 양제츠의 방문은 시 주석의 방한보다는 이 미중 갈등과 관련한 이 중국 입장을 설명하기 위해서 방한을 했다, 이렇게 보는 시각도 우세합니다.
이 세계일보 사설이 그렇게 또 주장을 하고 있고요. 이 동아일보 사설을 보니까요. 양제츠의 방한은 중국식 실리 챙기기 작업일 뿐이다. 시주석 방한을 명시적으로 합의할 생각이 없는데도 굳이 찾아온 것은 홍콩 국가보안법 논란 등으로 코너에 몰린 상황에서 하나라도 더 우군을 만들고 싶었기 때문일 것이다. 미 대선 열기가 뜨거워질수록 미중 갈등도 고조될 가능성이 크다. 조급하게 나서지 말고 미중 간에 불거질 현안에 대해 냉철한 대응 전략을 세워 놓아야 한다. 이렇게 또 동아일보는 사설로 밝혔습니다. 그리고 이 양제츠가 왜 서울로 오지 않고 부산을 방문을 했냐, 이거를 놓고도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. 22일자 이 조선일보 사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산에서 국제회의가 열리는 것도 아닌데 외교사절이 공식 방문을 하면서 굳이 수도를 피해 간 것은 누구나 고개를 갸웃하게 만든다. 이 청와대는 중국 측 희망이라고만 하고 제대로 된 설명을 하지 않았다. 뭔가 숨기려 한다. 그러니 시진핑 방한 답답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대통령 예방을 피하라는 것, 또 수도권 코로나 확산 때문에 서울을 기피한 것 같은 이 추측만 나온다. 어느 경우든 상대국을 존중하지 않는 처사다라고 이렇게 또 비판을 하고 나왔습니다. 또 관련해서 24일 그 세계일보는 사설에서 이 외교 고위급 회담을 끝내고 양제츠가 이 중국 북경으로 돌아간 뒤에 이 중국 외교부 홈페이지에서 이번 회담과 관련해서 공지한 내용을 보니까요. 양 정치국원이 한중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더 발전시켜 나가도록 노력하자고 밝혔다고 전했을 뿐 시 주석 방한에 관한 내용은 언급하지 않았다면서 그 애초 양제츠 정치국원이 서울이 아닌 부산을 방문지로 선택한 것부터 석연치 않았다. 이 시진핑 방한을 확답할 수 없기 때문에 대통령 예방을 피하려는 것이라는 추측이 제기됐다고 또 지적을 했습니다. 결국은 이 시진핑 주석의 방한, 결국 이 시진핑 주석만이 알고 있다라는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. 그래서 이 시진핑 주석의 방한과 그에 따른 또 기대도 높다고 또 일부 언론에서는 사설을 통해 밝혔는데요. 먼저 이 한국일보 사설입니다. 이 한중 양국은 또 코로나19 상황이 안정되는 대로 시진핑 중국 주석의 방한을 조속히 성사시키기로 합의했다면서 지금까지 거론했던 연내 방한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은 이 중국 측은 한국이 우선적으로 방문할 나라라고 이 적극성을 보였다. 이 한중 관계가 코로나 이후 기업인 입국 절차 간소화 제도를 운영하는 등 우호적으로 바뀌고 있는 가운데 이 시진핑 주석의 방한은 양국 관계를 한 차원 끌어올릴 것으로 여겨진다. 이렇게 높은 기대감을 이 한국일보는 사설을 통해서 밝혔습니다.
그리고 국민일보도 보면은요, 코로나 사태 이후 첫 중국 고위급 인사가 방한한 것은 평가할 만하다고 긍정평가를 하고요. 이를 계기로 양국 간 교류와 협력이 더욱 활성화돼야 한다. 특히 중국이 시진핑 주석 방한과 별개로 한한령의 완전 해제를 선제적으로 취해줄 것을 요구한다. 또 코로나로 축소된 항공편 증편과 비자 발급 대상자 확대도 서둘러 양국이 포스트 코로나 경제회복 모범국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기를 바란다. 라고 이렇게 국민일보가 사설을 통해 밝혔습니다. 8월 24일 한중수교 기념의 날을 맞이해서 이 한국 언론에 난 사설, 이 한중 관계와 관련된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주요하게는 지난 8월 20일 부산에서 열린 한중 외교 고위급 회담 내용과 관련된 내용인데요. 어쨌든 이 코로나19라고 하는 이 엄중한 시기에 중국의 최고 외교정책 담당관이 한국을 방문을 했다는 것 상당히 의미가 있다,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. 그러나 또 확실하게 아쉬움이 있습니다. 회담 내용이 일반 그 민생을 좀 챙기고 좀 그런 쪽에 또 회담 내용도 좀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인데요. 그런 부분이 좀 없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또 이 앞서 사설을 소개를 해드렸지만은 이 한국 언론에서도 이런 부분을 좀 지적하고 나온 것은 또 없는 것 같습니다. 이 한중수교 이후 28년 동안 이 꾸준한 교류와 또 교역으로 이 한중 간 왕래를 하고요. 그 다음에 거주하는 이 한국인, 이 중국인이 상당히 많죠. 이 국내만 해도 이 중국 동포를 포함해서 한 100만 가까이가 됩니다. 국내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의 거의 50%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인적 교류 차원을 볼 때 상당히 좀 무시할 수 없는 그런 거죠. 마찬가지로도 중국에 거주하고 있는 한국 교민들도 많게는 80만까지 보는데요. 어쨌든 상당히 많이 이 중국에 거주하는 한국 국민들도 있습니다. 근데 이 코로나19 이후 이렇게 왕래가 순조롭지가 못해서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고 민생고를 겪고 있는 분들도 적지 않은데요. 이번 모처럼의 외교 정책 담당관들이 좀 모여서 이 코로나19에 따른 이런 어려운 문제도 서로 어떻게 풀 것인지 좀 머리를 맞대고 이야기를 좀 나누는 그런 회담 내용이 좀 있었으면은 그래도 이쪽에 한국에 또 중국에 체류하고 있는 일반 국민들도 반갑게 받아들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자 이 국내 언론 사설을 보면서 이 국내 언론들도 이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 속에서 이 한국이 어떻게 나아가야 된다, 이런 쪽에 주로 초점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, 그리고 이 중국 양제츠 그 방문을 좀 평가를 하고요. 그리고 균형 외교를 강조를 하면서 뭔가 신중 모드로 이 한국 정부에 요구하는 그런 사설들이 주를 이루고 있었다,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. 그나마 이 몇몇 언론이 코로나로 축소된 이 항공편 증편과 또 비자 발급, 대상자 확대 등 이 민생과 좀 관련된 그런 내용을 좀 언급을 해서 그나마 좀 숨통이 트이는 듯하다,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지금 외교 당국에 부탁을 드린다면은 지금은 철저한 검역을 상호 협력하고 그리고 또 전세기를 동원해서라도 이 사람들이 안전하게 오갈 수 있게 해주고 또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 좀 외교적 노력과 관심을 좀 가져달라 하는 그런 부탁의 말씀입니다. 그래서 이런 점에서 한중 양국이 민생을 챙기는데 좀 더 적극적으로 나아가야 되지 않냐, 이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네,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한중수교 28주년 맞는 이 8월 24일 맞이해서 이 한국의 언론 사설을 통해 본 이 한중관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국장 김용필이었습니다.